어디 어디 항공사 지금 사람 뽑는데 한번 지원해봐 했는데 되는 거.
아, 네네.
이런 뭐 정보와 꼭 돈만 갖다 주는 게 귀인은 아니니까. 천용암 신당에 딱 와서 그걸 봤는데 어머 어쩜 이제 천생연분이다 막 이런 소리.
음.
근데 이게 귀인이라는 게 왜 이렇게 연연해 하시는지 모르겠는 게 귀인은 하늘에서 툭 떨어지진 않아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네.
많은 분들이 지금 썸네일 보고 들어왔습니다.
네.
나의 귀인은 언제 들어올까?
네.
<laughs>
<laughs> 저는 또 에테. 자, 누굴까요? 우선은 20대에서는 24살 무인생 범띠.
네, 네.
네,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학업적으로 좀 안 풀리고 좀 답답하셨던 분들이 누군가의 귀인이 도움으로 인해서 팁 같은 거죠.
음,
정보 같은 걸로 인해서 조금 찬스, 기회를 맞이한다 뭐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.
네, 네.
그러니까 뭐 내가 꾸준히 준비하고 있던 게 성과를 못 떴는데 이렇게 한번 해봐 뭐 이런 정보를 준다던가, 차라리 예를 들면은 뭐 어디 어디 항공사 준비하는 것보다 어디 어디 항공사 지금 사람 뽑는데 한번 지원해봐 했는데 되는 거.
음, 아, 네네.
이런 뭐 정보와 이거 귀인 아닙니까?
귀인이죠.
그쵸?
근데 거기서 또 잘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.
그럼요. 꼭 돈만 갖다 주는 게 귀인은 아니니까.
음,
네, 30대로는요.
네.
32살 경오생 말띠. 제가 봤을 때는 남녀, 궁합 이런 걸 좀 좋게 들어와요.
음, 음,
귀인이.
네.
그래서 뭐 경오생 말띠 남자분들이면은 내 여자친구라던가 아니면 뭐 여사친이라던가 내 어머니라던가 이런 여자 쪽에서 귀인이 들어오시고,
좀 어떤 쪽으로 많이 도움을 줄까요?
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연애운, 뭐 사랑운, 또 혼인운, 뭐 예를 들어서 금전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결혼 생각을 조금 못했다가 도움을 받아서 혼인을 할 수 있는다든지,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조금 사업에 실패한 사람이 이렇게 축 처져 있을 때 같이 이렇게 우리 무슨 일 해보자 이렇게 뭐 동업을 해보던지 아니면 이런 취직을 해봐라 이런 정보를 주신다든지, 증매 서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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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야, 너 얘 만나봐 해서 소개를 했던 거야.
음, 음,
근데 결혼을 하고 싶어서 궁합을 봤어. 천용암 신당에 딱 와서 궁합을 봤는데 어머 어쩜 이제 천생연분이다 막 이런 소리. 그러니까 이 사람의 소개로 통해서 내 연분을 만난 거죠.
음, 네.
이것도 귀인이에요.
그죠.
아시겠죠? 네. 그리고 이제 56세 병오생 말띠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금전으로도 많이 안 풀리고 지치고 힘들고 사업 자체 하시는 분들도 터도 안 빠져서 좀 지치고 힘드시고 또 사업을 하고 싶은데도 돈이 없어서 못 하시고 이런 분들은 귀인을 통해서 사업을 열 수 있다던가 아니면 같이 뭐 동업을 해서 승승장구를 할 수 있다는 거.
네,
이분들은 금전으로 귀인이 들어오네요.
네. 오,
금전을 뭐 벌 수 있게 한다던가 뭐 안 나갔던, 그러니까 돈 때문에 막혀있던 돈을 누군가로 인해서 열린다던가.
음.
네, 근데 또 있어요. 이런 분들, 비슷한 분들. 네, 마지막으로 59세.
누가 있을까요? 59세.
네, 토끼띠. 네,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내년에 60이죠. 네, 이제 드디어 9수를 지나고 지나서 이제 <laughs> 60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막혀있던 금전이라던가 이런 열리는 운기가 되게 많은데 사람이 필요해요, 이분들은.
음. 네. 음.
내가 사업을 하려고 해도 내 찐 사람이라고 하죠.
네.
찐 사랑이 아니라 사람입니다. 찐 사람, 동업을 하든 창업을 하든 같이 일할 수 있고 경쟁 상대가 아니라 동맹관계 같은, 네, 그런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분들이 내년 수전에 들어오신다라고 해요.
네.
근데 처음 하는 뭐 예를 들어 사업이다 보니까 어떻게 할지 모르는데 누군가를 만나서 홍보를 해준다던가 가게 홍보를 해줘서 대박이 난다던가 아니면은 이거 해보세요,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해서 좀 길을 열어주는 귀인.
음. 음. 음.
이분들은 좀 길을 열어주는 그런 귀인이라고 해요.
음. 아, 귀인은 멀리 있을까요?
저는 좀 가까이서부터 돌아보라 그래요. 그러니까 신도들한테도 특히 어리신 분들, 20대 분들이 이거 보고 아마 제 좀 신도들을 많이 찌를 텐데 20대 분들이 마지막으로 항상 이상하게 물어보는 게 있어요.
음. 네. 음. 네.
선생님, 저희 강아지가요.
음.
첫 번째, 두 번째는 선생님 저 꿈의 몽이요.
음.
또 세 번째가 이거거든요. 선생님 제 귀인은 어디 있을까요?
음.
귀인은 언제 올까요?
음.
근데 이게 귀인이라는 게 왜 이렇게 연연해 하시는지 모르겠는 게 귀인은 하늘에서 툭 떨어지진 않아요.
음.
예를 들어서 내 가까운 지인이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뜻밖의 뭐 찬스라던가 기회를 갖고 뭐 온다던가 이런 게 귀인인 거지 하늘에서 뚝딱 해서 금전을 갖다 주고 이러는 거는 없습니다. 네.
음. 귀인은 가까운 곳에 있을 수도 있다.
네, 이분들은 다 가까운 곳에 있어요. 잘 둘러보셔야 되는데.
어,
두둥. 네, <laughs> 여러분 2022년 귀인이 들어오는 띠와 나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귀인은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딱 이렇게 눈치를 빨리 채셔가지고 좋은 협력을 통해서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